자면서 리프팅 효과를 높이는 저녁 루틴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하루 종일 쌓인 메이크업과 노폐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클렌징 워터를 사용할게요. 1차 세안 후 이 루미스파를 사용하여 딥 클렌징을 진행합니다. 이 디바이스는 피부의 탄력 개선과 피부결 정돈에 도움을 주고요. 모공 속까지 깨끗하게 세정하여 매끈한 피부결을 만들어주는데 굉장한 도움을 줍니다. 먼저 이렇게 젤을 도포를 해서 물을 뿌려서 이 헤드와의 마찰을 최소화시켜서 클렌징을 준비합니다. 골고루 잘 도포를 해주시고 디바이스를 켭니다. 2분 동안 작동을 하는 디바이스고요. 턱 밑에서부터 이렇게 얼굴의 윗방향으로 쭉쭉 끌어서 올려서 리프팅 시키는 듯한 생각을 하면서 클렌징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코 쪽에도 여러 번을 해주시면 코에 있는 블랙헤드, 화이트헤드가 쏙쏙 빠져나갑니다. 저도 블랙헤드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이 루미스파를 지금 사용한 지는 4년 넘었는데 지금은 블랙헤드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 눈썹에도 노폐물이 굉장히 많이 쌓이기 때문에 동글동글하게 해주면서 노폐물을 빼주시고요. 보시면 지금 달달달달 얼굴이 떨리는 거 혹시 볼 쪽 보이시나요? 피부 탄력이 떨어지는 만큼 볼이 떨리고요. 또 루미스파를 열심히 하는 만큼 탄력이 생긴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세안을 하고 난 후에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정말 환해지고 너무 부드러운 피부결, 그리고 굉장히 탱탱하고 쫀쫀한 얼굴을 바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세안 후엔 뉴스킨 180도 스킨 미스트를 얼굴에 뿌려서 피부에 수분과 영양 공급해 주는데요. 주름 개선에 효과까지 있는 미스트이기 때문에 제가 정말 자주 사용합니다. 다음으로 뉴스킨 레티놀 세럼을 발라줍니다. 레티놀은 피부 재생을 촉진하고 주름 개선에 탁월한 성분인데요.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 탄력과 리프팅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정말 발라보면 뭔가 피부에 착착 감기면서 쫀쫀해지는 그런 느낌을 바로 느끼실 수 있어서 제가 정말 애용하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밤에만 발라주셔야 되고요. 김이 굉장히 효과가 있기 때문에 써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도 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레티놀 세럼이 흡수된 후엔 울트라 에센스를 사용하여 피부에 추가적인 영양과 수분을 공급하는데요. 이 에센스는 내가 바르는 방향대로 얼굴을 리프팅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바르는 방향, 그리고 바를 때 지그시 고정시켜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에센스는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탄력을 높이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두 손으로 쫙쫙 올려주면서 고정시켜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영상은 1.5배속이니 속도 참고해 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발라주세요. 바르는 방향대로 리프팅되고 고정된다. 꼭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 마무리는 수분크림 서스트픽스 젤크림을 발라줍니다. 저녁 루틴을 마무리해주는 크림이고요. 이 크림은 피부에 깊은 수분을 공급해서 밤사이 피부가 촉촉하고 탄력 있게 되도록 도와주는 크림입니다. 이 저녁 루틴을 꾸준히 실천하면 자는 동안에 피부 리프팅과 탄력 개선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제 피부 어떤가요? 괜찮죠? 더 궁금하신 사항과 탄력 개선을 위해 필요한 컨설팅은 위에 연락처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